안녕하세요. 수원 목단아씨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2022년 5월 양띠 한 달 운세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귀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91년도 36살 양띠분들, 전반적으로 36살 양띠분들은 5월에는 소득 없이 분주할 수 있다.
네, 네,
소득 없이 분주할 수 있다 그래요.
네.
36살 양띠분들 5월달 내가 소득 없이 분주한다고 그랬으니까 어떤 투자적인 거는 저는 반대예요.
아,
투자적인 것은 좋지 않다.
그럼 이동수는 있나요?
양띠분들은 올해 무엇인가 새롭게 시작하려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새롭게 시작하려고 그러는 일들이 많은데
네,
투자를 굳이 하셔야 된다라면 소규모로
네. 아,
하셔야 된다.
아, 뭐 이번에 뭐 그럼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큰 이익은 없겠네요?
그래도
네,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네.
거를 뭐 이렇게 까먹고 이럴 정도는 아니야.
아,
가지고 있던 걸 까먹고 그럴 정도는 아닌데, 쌓이는 그런 해운이 아니죠.
음,
그래서 36살 양띠분들은 내가 어떤 변화 변동을 가져볼까 한다라면 그래도 조금 조심하게, 크게는 안 돼. 크게는 안 돼.
음, 음.
5월에 움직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네네네.
네, 5월에 움직이시는 분들 많으실 거고,
네. 연애는 어떤 식으로 잘 풀릴까요?
새로운 인연, 기존에 만약에 뭐 애인이든, 혼사를 앞두고 있든 그러신 분들이 많이 부딪혀질 거예요.
음, 음. 아,
부딪혀지는 분들이 많아요.
네.
조금 올해는 36살 양띠분들은 수월치는 않아.
네.
응.
아,
아니, 근데 남 탓하지 마세요.
네.
응. 남 탓하지 마라. 응. 그래도
네.
있는 거 까먹는 거는 아니야.
음,
있는 거 까먹는 거는 아니고, 근데 들어오는 게 그렇게 막 이렇게 양껏 그렇게 들어오는 거는 아니지.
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연애운 이런 것도.
연애 있는 분 같아, 만약에 상대가 있으면 그 사람 잘 지키세요.
아,
네, 그 사람 잘 지키세요.
왜요? 안 좋아요?
안 좋지 않죠? 그 사람 잘 지키라고요.
아, 잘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딴짓하지 말라고요. 딴 데로 눈 돌리지 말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 달 동안 별 큰 문제는 없이 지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요. 91년 양띠분들은.
예, 예. 뭐 큰, 뭐 사고수라든가 그런 거는 없어요.
음, 네. 아우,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정도면 충분히 참고된 것 같고요. 그럼 지금부터 79년 양띠분들 금전운부터 제가 물어봐도 될까요?
네. 44살, 44살 양띠.
네, 네,
왜 다 금전운이, 금전운은 다 그닥 막 좋게 나오지는 않아요.
네, 맞아요.
금전운들이 뭐, 시대적으로다가 사회적으로다가 시기에 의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대체적으로 금전운들이 활발하게 돌아가지는 않아요.
네. 그러면 이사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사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네.
그럼 문서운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움직이지 않나 보네요?
이사하지 말래요.
아, 그럼 매매, 뭐 부동산 이런 쪽은 전혀 움직임이 없는 건가요?
지금 투자적인 거는, 장기적인 투자 같은 거는 가능하죠.
네, 네,
장기적인 투자는 가능한데,
네, 네,
지금 내가 있는
네.
곳에서 자리 변동은 하지 말라고.
음,
자리 변동을 하지 말라고.
네, 네,
내가 답답하고, 내가 투덜투덜거리는 일이 많아. 내가 투덜투덜거리는 일이 많아.
음, 네.
그런데 자리 변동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 그렇구나. 그럼 있는 곳에서 한 달 동안 잘 지내면 되는 거군요.
오래 쭉 잘 있어야지.
올해는 쭉 잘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사람 관계에 있어서는 어떻게 될까요?
이 44살 이 양띠분들은 있잖아요.
네, 네.
사람 관계는 있잖아. 그래도 나를 여기서 저기서 도와주려고 그런대요. 여기서 저기서 나를 도와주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네.
많은데 우리 이분들 있잖아. 변덕 부리지 마세요.
변덕 부리면 안 되는구나.
네. 네, 변덕 부리지 마세요. 네.
네. 아이고야. 그러면 변덕이 어떤 부분으로 많이 일어나요? 사람,
조금 이렇게
직장.
이분 분이
네.
무당집에 가잖아요.
네.
신가물이라고 나와요.
아,
그런 분들이 많아.
조상바람, 신바람 이런.
그런 분들이 많아.
아,
그런 분들이 많아. 이런 게 많이 빌고 가야지 된다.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분들이 많아.
네. 아,
그런데
이런, 이번에 79년 분들은 참.
그리고 변덕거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요거 요렇게 해야 되겠다. 저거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응. 아, 나 요거 요렇게 해야지 되나? 아, 저렇게 해야지 되나? 그러지 마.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말고 그래도 올 한해는 그냥 진득하게 그렇게 하면서 가봐.
음.
응. 자리 뜨지 마.
네. 그 79년생 분들 그러면 막 빌고 살아야 되는 그런.
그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아요.
네, 이번 달에는 특히 무당집 많이 가야겠네요.
네. 항상 가세요.
항상 가세요. 네.
뭘 결정할 때는, 뭘 결정해야 되는 문제가 있을 때에는
네. 네.
물어보고 가는 게 좋은 거야.
아, 맞아요.
내가 여기서 상담해 보니까 우리 생각할 때 어려운 사람들이 무당집 올 것 같죠?
네.
잘 사는 사람들이 오더라니까.
아,
내가 그거 보면서 야, 잘 사는 사람들이 저렇게 돌다리도 두들겨가면서 저렇게 왔구나.
음, 그치.
응. 아니, 한 달에 그거 돈 10만 원, 뭐 5만 원, 그거 뭐 못 써? 물어보고 조심조심 가셔야지 되는 거지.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럼 한 달 동안 조심하고 올해 특히 양띠분들 조심하라는 당부 말씀 충분히 참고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67년생 양띠분들 5월은 어떻게 될까요?
아, 이 55살 이 양띠분들이 승질이 그냥 밑에 단어를 쓰자면 승질이 지랄이에요.
네. 아, 네. 네.
아, 참. 누가 이게 누가 막아요?
양띠인데.
응, 누가 막어? 승질이 지랄이야.
네.
아, 내가 왜 이러나.
네.
응, 돌았으면 후회해.
네.
근데 이게 욱한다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게요.
욱하지 마세요.
네.
욱하시면 안 돼.
맞아요, 맞아요.
이 욱하는 거, 응, 이 56살 이 양띠분들은 욱하시는 게 문제야.
네. 네. 아, 네.
진짜 내가 공든탑 내가 무너뜨리는 거지. 응? 욱해봐야 공든탑 내가 무너뜨리는 거야.
맞아요.
응.
그러면 이분들 한 달 동안 어떻게 될까요?
야, 이번 한 달은 있지, 마음이 뒤숭숭한 5월까지 5월 한 달 마음이 뒤숭숭하다 그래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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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이 뒤숭숭해. 그래가지고 여기도 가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고
음.
여기도 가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고 막 그래.
그러면 막 이제 이동수나 역마살 이런 거랑 관련이 높겠네요? 이번 달?
이분 56살 양띠 분들은 있지 5월 달로다 세 달로 양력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5, 6, 7. 네, 5월, 6월, 7월.
세 달로다가
네.
한 곳에 이렇게 가만히 있지를 못해.
아,
한 곳에 마음은 저쪽에 가 있어.
아, 네, 네.
마음은 동쪽에 가 있고 서쪽에 가 있고 여기저기 혼자서 왔다 갔다 다 해.
그렇지.
근데 그래도
네, 네.
웃겨요.
그럼 이번에 금전 어떻게 풀릴 것 같아요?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내가 만약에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잖아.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돈은 와.
아,
돈은 내가 해결될 만큼
딱. 응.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해결은 돼. 응, 그렇게 돼 나가.
다행이다.
금전은.
다행이구만.
근데 금전으로는
네. 음,
걱정이 아니고 건강적으로.
음, 건강. 아,
이분들이 진짜 심장 조심해야 돼요.
저 이번에 구설 사람은 어떤 식으로 풀릴까요? 마지막으로.
아유, 워낙에 구설수가 많아.
아, 팔자구나. 네, 네.
이분들은 워낙에 구설수가 많아. 여기서 떠들고 저기서 찍고 여기서 찍고 이분들은 그냥 구설수가 인덕 없어요.
음,
인덕 없어요. 근데 승질이 지랄 같으니 누가 견디겠어.
네, 네. 맞아요.
승질이 난리니 누가 견디겠어요?
네, 네. 아, 그럼.
그걸 자중해야지.
네. 이번 한 달 자중하는 쪽으로 진행이 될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네.
올 하나, 아니, 5월 한 달, 5월 한 달 이분들은 마음이 뒤숭숭하고 막 여기 막 그래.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네.
그래도 그래도 구설수 같은 것만 조심해.
네. 아, 네.
구설수 조심하고 금전으로는 그래도 내가 쓸 만큼은 해결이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돼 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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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알겠습니다.
쓸 만큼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5월 양띠 운세 수원 목단아씨와 진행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